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천삼백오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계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심신이 많이 지쳐있지만 살아계신 아버지, 전능하신 아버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신 아버지로 인해 감사가 넘치는 하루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이 이 하박국에 관한 설교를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겁니다. 아, 저 역시 이 하박국의 찬양 삼 장에 기록된 기도, 어, 정말 청년 때 많이 불렀고 어, 찬양으로도 또 기도로도 정말 많이 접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죠. 어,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하박국이 어떤 소식을 들었길래, 어떤 계시를 접했길래 이렇게 창자가 떨릴 정도로 두려워했는가? 입술이 떨렸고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고 내 처소에 내 몸은 떨고 있다. 정말 인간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두려운 상태, 아마 인간이 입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두려운 모습을 그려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창자가 떨리고 뼈가 썩고 어, 온몸이 떨리는 경험 쉽지 않죠. 어, 하박국은 도대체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길래 이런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오늘 간단히 살펴봅니다. 사실 하박국은 하나님에게 하박국 일 장을 보면 여러 가지로 호소도 하고 따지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하박국이 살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덕성이나 종교적인 타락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 현장에 하박국이 있었고 하박국이 사실들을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죠. 의인으로서 견딜 수 없는 아픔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묻고 또 묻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불의를 보고 있어야 됩니까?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이 음란한 세대를 보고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 이 불공정을, 이 불평등한 세상을 언제까지 내 눈으로 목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에게 계속해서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하시죠. 이 성경 말씀을 보면 계시를 통해서, 묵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 주십니다. 내가 얼마 있지 않으면 갈대아 백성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징계할 것이다. 그 징계는 정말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징계보다 두려운 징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끝맺는 매우 두려운 징계의 소식이었습니다. 아무도 믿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행할 일을 들어도 너희가 믿지 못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징계가 임할 것이다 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그 갈대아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바빌론을 이야기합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 적어도 비씨 칠 세기경에 가장 강력했던 나라 아수르를 물리친 아시리아죠. 나라였었고 이집트를 물리친 나라입니다. 역사적으로 갈그미스 전투라는 유명한 전투가 있는데요. 비씨 육백오 년에 유프라테스강 북쪽에 상류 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지명인데요. 그곳에서 이집트 아시리아 연합군과 바빌론 연합군, 바빌론 군대죠. 전쟁을 해서 바빌론이 승리를 합니다.
정말 모든 강대국들을 물리쳤던 그 갈대아, 바빌론, 바빌론이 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킬 것이다. 남김없이 초토화시킬 것이다. 농산물, 소, 양, 말 완전히 쓸어버릴 것이다. 이 소식을 듣고 하박국이 떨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이 불의한 세상을 보면 마음에 아픔이 있죠. 여러분, 이 한국 사회를 보면서도 정말 큰 아픔이 있습니다. 가장 큰 아픔은 분열인 것 같아요. 이념으로 분열이 일어나고 청년들 사이에서는 젠더 이슈라고 그러죠. 여성, 남성, 페미니즘. 최근에 금메달을 세 개 딴 <clears throat> 안산 선수를 향해서 몇몇 어, 아마 누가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어, 페미니스트라는 어, 누명을, 뭐 누명이라고 그럴까요? 붙여가면서 어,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나라가 정말 분열되어 있구나. 정당이 극렬하게 나뉘어져 있구나. 급진적인 radical한 분열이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그런가 하면 이 상황에서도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고 부도덕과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가슴이 아픕니다. 저 역시 하박국과 같은 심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이 불의를, 불공정을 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하박국의 심정이 이해가 됩니다. 신앙이, 신앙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누구도 똑같은 생각을 할 겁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도, 또 방송을 통해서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에 신앙이 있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이 시대의 불의를 보면서 편안하고 기뻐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하박국 마음이 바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왜 지체하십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답을 하셨습니다. 이제 몇 년이 못 돼요. 갈대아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초토화시킬 것이다. 성전을 무너뜨릴 것이다. 성전의 모든 기물들을 다 파괴하고 가져갈 것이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애굽에서 빼내온 백성, 갈, 이 가나안 지역을 정복할 때 정말 이적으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태양을 머물게 하시고 달을 머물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을 떠나신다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소식을 듣고 하박국은 떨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백성을 버리실 수 있단 말인가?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늘 찬양하는 십칠 절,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기서 우리는 하박국의 믿음을 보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박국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보는 겁니다. 갈대아 군대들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간다 할지라도 나에게 남아있는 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는 기뻐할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준 소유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풍성한 삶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때문에 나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다. 이게 바로 하박국이 가졌던 신앙입니다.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이 장 사 절 다 외우시는 말씀이죠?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은 후대에 종교개혁가였던 루터나 칼빈이나 그 외 많은 신학자들에게 자주 인용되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장 말씀과 직결되어 있는 말씀이죠. 하박국은 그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가져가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새 힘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언젠가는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감히 부를 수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존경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기 때문인가요? 우리에게 안락한 삶을 주셨기 때문인가요? 우리에게 훌륭한 자녀와 일터를 주셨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우리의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했다고 하박국은 십구 절에 여호와가 나의 힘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실 줄 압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직업을 잃었죠. 중소기업 운영하시는 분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리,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높은 산 위에 뛰어다니는 사슴과 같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안에 작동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의뢰. 지금은 비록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다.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 하박국이 말하는 믿음은 조직신학자들이 말하는 믿음하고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문맥을 보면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징계는 하시지만 영원히 버리시지는 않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어려운 환경을 우리가 반드시 통과해야 되지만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의 불의로 인해서, 우리의 부도덕과 성적 타락으로 인해서 반드시 지불해야 되는 죄의 대가라는 사실을 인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것이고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고 높은 곳으로 달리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을수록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믿는 자들이 정당한 죄의 대가를 치르는 일에 용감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짓고 회피하고 싶어 합니다. 숨기고 싶어 하고 숨기기 위해서 더 많은 죄를 짓고 또 다른 죄를 낳고 낳고 낳습니다. 저는 적어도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지은 죄 앞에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은 죄와 직면하셔야 됩니다. 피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를 털어놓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려는 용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성도들은 죄의 대가를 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차라리 죄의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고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아가는 힘을 얻는 것이 성도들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하박국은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성전 안에 세웠습니다. 여러분, 그 왕 중에 가장 사악했던 왕으로 기록된 그 므낫세의 죄, 열왕기하 이십사 장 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가 너희들을 멸망시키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바로 므낫세의 죄 때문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낫세는 열두 살에 왕이 되었고요. 육십칠 세까지 다스립니다. 무려 오십오 년이라는 긴 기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유다의 왕이죠. 성전 안에 우상들을 세웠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아세라 신전에는 남창들이 있었습니다. 일월 성신을 섬기는 신전을 세웠습니다. 심지어 몰록이라는 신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몰록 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제의식에는 인신제사가 있었습니다.
어린 자녀들을 제물로 드리는 정말 사악한 종교적인 의식을 가진 우상숭배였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죄를 므낫세 왕이 하나님 면전에서, 그것도 성전 안에서, 성전 뜰 안에서 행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참다 참다 못해 그 죄의 대가를 물으신 결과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을 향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대가를 치르는 일에 정직해지셔야 됩니다. 하박국은 받아들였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지은 죄, 추악한 죄, 영적인 죄, 육적인 죄, 대가를 달게 받겠습니다. 무화과나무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 없는 것에 대해서 저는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이 민족의 죄의 대가입니다. 우리의 양이 없습니다. 외양간에 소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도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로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저하지 않, 주저앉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저는 즐거움을 삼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 속에서 저는 기뻐합니다. 여러분, 하박국의 믿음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이제 람다, 정말 계속해서 변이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일 년 아니면 이 년 아니면 더 지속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음성, 징계의 목적에 대해서 더 깊이 반성하셔야 됩니다. 더 구체적으로, 더 치열하게 우리의 죄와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 이 정도 고백하면 될 줄 알았는데 거기서 물러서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민족의 죄악이, 나 개인의 죄악이 아직 대가를 치르기에는 짧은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반성하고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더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기회를, 이 코로나라는 상황을 더 끌고 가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넘어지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좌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소위 포로로 잡혀갑니다. 삼 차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가죠. 일 차는 비씨 육백오 년 여호야김 왕 때 여러분 잘 아시는 바벨론으로 우리 다니엘과 몇몇 귀족들이 잡혀가는 일이 있었고요. 이 차 포로는 여호야, 여호야긴 왕 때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일어납니다. 삼 차는 여러분 잘 아시는 시드기야 왕 때 오백팔십육 년 마지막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 일반 역사가들도 이 느부갓네살 왕의 치적에 대해서는 대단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마지막 포로가 잡혀갈 때는 만 명 이상이 잡혀가게 되고요. 성전과 왕궁과 모든 건물들이 완전히 파괴되게 됩니다. 왕족과 귀족과 군사 장인들 전부 잡혀가게 됩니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는 이 년 동안 공성전을 펼칩니다. 예루살렘 성 밖에 느부갓네살 군대가 와서 성을 쌓고 이 년 동안을 기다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죠. 더 이상 견딜 수 없으니까 성을 허물고 몰래 빠져나왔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느부갓네살 왕 군대가 와서 모든 주민들을 죽이거나 포로로 잡아갑니다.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을 빼앗깁니다. 느부갓네살이 왕의 두 눈을 빼버립니다. 왕자들 다 죽여버렸습니다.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을 다 가져갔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왕궁을 불살라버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시 회복을 시키셨죠. 칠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철저한 징계를 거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고난의 기간을 잘 견디시고 난 뒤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겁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 두렵고 떨리는 메시지, 이 메시지를 듣고 하박국은 떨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떨어야 됩니다. 우리도 두려워해야 됩니다. 내 죄로 인해서, 이 민족의 죄로 인해서 내 창자가 떨려야 됩니다. 나의 죄에 대해서 정직하게 직면하고 아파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만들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힘입니다. 어떤 역경이 찾아올지라도, 어떤 두려운 환경이 우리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과 같은 어려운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작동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잠잤던 믿음이 깨어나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미지근했던 우리의 믿음이 뜨거워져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잠잠했던 우리의 기도가 뜨거워져야 되는 겁니다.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회개했던 이스라엘 백성같이 이 기회에 우리는 교회에 모여, 지금 모일 수 있는 환경은 아니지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참회하고 기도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제이의 기회를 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세컨 찬스를 주신 분이다. 하나님 실수했지만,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하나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아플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훈계할 때 기쁨으로 훈계하는 부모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들을 혼내거나 때려줄 때 부모의 마음은 눈물을 흘립니다. 아프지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그와 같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도 아프세요. 우리도 징계로 인해서 아프지만 하나님의 마음도 지금 아프세요. 돌아와라. 조금만 더 너희 죄의 대가를 치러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새 힘을 줄 것이다. 우리 하박국의 노래, 하박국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